키보드 작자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에이케이 안하면 성당에서 안 나갑니다. 에이케이 하세요. 내 대가리를 깨라고. 내 대가리를 깨라니까?
사전 준비 완료.
어? 키보드 작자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하, 내 대가리를 깨. 절대 안 빼. 음. 봐봐, 겁쟁이들 알아서 빼잖아. 병원에서 죽으려나? 그건 좀 아니. <laughs> 병원에서 죽으려나. 절대 안 빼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널린 게
나 지금 피선도 못 먹었는데? 일단 돌 다 부시죠.
좋은 물건이 됐네.
<gasps> 유리병 세 개 필요해? 이거 쓰레기로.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clears throat>
잘 쳐.
오케이, 가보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기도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
근데 이미 늦었음. 음, 절 가자. 청각밥 먹는 김에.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절에서 킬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나 지금 잘못 봤나? 어? 아니, 이게 제작이 안 됐어? 다음 내 먹잇감이 여기서 핑을 찍은 것 같은데? 누구지?
좋아, 이길 수 있어.
내가 진짜 특별히 살려준다.
누가 들었으려나?
어? 탄창 가야지.
괴물,
슈팅 안 가, 이거 쓰레기.
이건 꽤 괜찮은데?
클라스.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기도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니게롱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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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게롱다요.
나한테 기도하라고.
아, 내가 다 했는데 이걸 못 따네.
사는 사람 라인업? 자이르 리다. 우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된 것 같은데.
일단 씨씨 열게요. 돌멩이 있다.
다음
여기로 가는 게 낫겠지? 여기도 돌멩이 있잖아.
쓰레기만 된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
만들어보자.
오케이. 어, 잠깐, 왼쪽 핑 찍히는데?
전면전도 괜찮겠다.
아, 근데 이미 늦었어. 왼쪽에 루크가 있나봐.
뭐라도 들었겠지. 널린 게 돌멩이군. 쓰레기만 된
설마 여기서 안 나오나, 템이?
전면전도 괜찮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목숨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모찌!
잘 쓸게.
콜라스. 콜라스.
나에게 지켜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
콜라스, 콜라스, 콜라스. 한국 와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쿠쿠루 뺑뽕빵. 한국 와야지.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미션 성공. 개머지. 감사합니다. 야, 내가 킬을 다 해보네, 초반에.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내가 초반에 킬을 다 해보네. 진짜.
다음 타겟은 어디쯤이지?
여러분들, 제가 초반에 킬하는 거 본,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성당에서 초반에 이 킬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잘 챙기자.
와, 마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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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렵다! 근데 저건 이미 아야가 잡을 듯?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성당 다시 go? 근데 이거만 먹고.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차피 있겠지.
<gasps> 레바테 있는데?
잘 가라.
저건 못 이기지 않을까?
낫게 부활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라고 잠깐 긴장되는 말투하면서 따버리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클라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생존자가 생존자와
근데 엠마 때리기엔, 아니, 아야를 솔직히 먼저 치고 싶었어. 아야를 먼저 치고 싶었는데 슬슬 XCR 보러 오신 분이 있으시다니 XCR 합시다. 예, 오늘은 에이케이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러분들. 미션을 제가 클리어는 못했지만 엑스씨알을 여기까지만, 음?
미션 성공.
실패 눌러라 했는데 감사합니다. 하트님 죄송해요. 근데 제 포지션에서 하트님밖에 때릴 수가 없었어요. 다른 사람을 도저히 건드릴 수가 없었어. 미안합니다. 제가 실패를 누르려고 했는데 성공을 먼저 눌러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키보드 낙자님. 너무